네팔 재단.
이게 뭐하는 짓이지?
힐러 군단 갑시다. 죽지 않는 좀비 군단.
과연 그럴까?
죽어나가는 파리 집단이 될 수도 있고. 아, 맞다.
새끼가 주먹질도 못하는 주제에
브리기텐 주먹질이 없지. 죄송합니다. 전 주먹질도 못하는 찐따예요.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대부도 주먹질 못하는데.
끼리끼리 놀고 앉았네.
수련 상대가 씨 주먹질 못하는 상대인데 어떻게 해 이거.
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. 저격수예요. 어서 몸을 숨기세요. 방어구 여기 있어요.
아, 겐지 필인데 아깝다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.
메르시
방어구 받으세요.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나 야타.
곧 나아질 거예요.
위도우 개피. 거점에 호그. 거점에 호그.
호그.
나 딸피, 나 딸피.
공태호 공태호.
아이 미친. 나 죽었다.
아,
뺏겼네.
공을 왜 쓰죠? 다 죽었는데?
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.
저거 날 왜 살리죠?
당신이 필요합니다.
최적 난국이네요.
곧 나아질 거예요.
빠르게 갑시다. 석영.
멀쩡해지셨네요. 이거죠. 감사해요.
아니 근데 거기서 싸우고 있나요?
아이 미친.
제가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저거 브리기테가 미는 것만 잘했으면 한 번에 끝났는데.
좀 낫죠?
와, 이 미친.
이상하네. 왜 1처치가 금이지? 어, 바뀌었다.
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맥크리 아, 잡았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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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화정, 화정, 화정.
그렇지.
이거에 죽으면 대머리.
씨. 이미 대머리지만 씨. 괜히 죽고 싶진 않다. 아이 미치.
오른쪽, 오른쪽 조심.
오른쪽 호그.
2층.
2층 계단.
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아이 미치. 아이 미치. 뭐해. 아, 이 뭉파가 잘 뭔데?
죽지 않아요.
우리 야타 있지 않았냐? 없었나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니 쟤는 뭐 궁을 또 써? 좀 아까 전에 쓰지 않았어?
좀 나아졌죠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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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오른쪽에.
메르시, 어?
오른쪽에 정클레지. 정면에 정클레.
뭐야, 쟤네 나갔다. 호그로 궁 채워, 빨리. 잠깐만, 죽이지 말아봐. 아씨.
죽였어. 뭐 왜?
한 대면 죽는데 어떡하라고. <laughs>
아니, 메르시가 힐을 안 하나?
아이 진짜.
내가 왜 힐금이지?
어. 서서 싸우는 브리기테 힐 엄청 많이 들어가.
메르시.
아, 그래? 원래 그런 건가? 음.
그래, 브리기테 힐 잘 들어가.
아닌데? 나 힐 동인데?
그래.
힐 동이고 딜금인데?
저 미친.
아, 모이라고? 모이라도 힐 많이.
뭐이라고 융화 쓰기 시작하면은 뭐.
너,
응.
막 차죠.
네.
그렇죠.
이거.
어, 네. 근데 <laughs> 메르시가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서.
나름 열심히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죽어서 그런가?
자주 죽어? 자주 물려갖고.
한 번 더 기다려, 네. 기다릴 줄 알아야 돼. <laughs> 날개를 필 수 있도록.
아 미친.
아, 왜 앞에 나가서 터지냐?
야 잠깐만, 왜 나야.
쟤 누구냐?
저 성벽 나가다갔어?
어?
어.
뭐 벌써?
<gasps> 벌써 왔다고, 용검이?
요거 줘야겠다.
잠깐 잠깐 잠깐.
야, 살아있는 사람들 빼라.
준다고?
제발 들어가서 잘리지 말고.
메르시 컷.
아, 미치.
겐지필, 트레필.
호컷.
겐지 잘랐냐?
2층, 2층에, 2층에 다 2층에 있어.
그치? 어. 오케이, 먹었다. 우리가 먹었어. 일단 먹고 시작한다.
방벽 반 내릴게요.
어. 미친.
중에 덩치 있네.
또 있어. 뒤에 또 있어.
아이, 미친. 아, 저
메르시 필, 메르시 컷.
메르시인데 저거 좀 짜증나네. 저 위도우.
하나,
보겸이야? 위도우.
메르시 잘랐어. 메르시 올 때까지 몸 사리자.
메르시 왔다. 야, 오른쪽에 메르시 왔다. 상대 메르시. 왼쪽.
안 돼!
아이, 미친. 아하. 아이고.
아유, 피 못 먹었다.
어, 이거 살리면 당신은 레전드 메르시! 탁월한 선택이야.
메르시 컷. 죽어라, 이놈들!
2층 갔어, 2층.
그쵸? 컷.
누가 맹독지뢰를 밟았는가.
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.
메칵 서연 후.
이거 기분 좋은데요? 일어나세요. 재능 있나 봐.
나이스.
나이스. C9 샷.
오, 모이라가 좋네. 어. 응? 뭘 제압했지? <laughs> 뭘 제압했는지 모르겠는데요.
공.
아, 이거.
많이 못 막았네.
15,000. 궁 잘라서 제압자.
음.